안녕하세요. 페어뷰 버겐 블러바드 선상에 위치한 우리 사랑의 교회 담임을 맡고 있는 박종윤 목사입니다. 이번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은혜 가운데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나눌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은혜의 골짜기로 인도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26절에서 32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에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됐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씨 뿌린 비유를 가르치신 후에 계속해서 다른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 성장 원리들을 가르치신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즉, 왜 자신이 여러 가지 비유로 가르치고 계시는지를 설명하신 것이고, 결국 중요한 순간에 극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강조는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겸손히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겨자씨의 축복을 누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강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지방에 큰 영향을 끼친 사람을 꼽으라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원근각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그가 전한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가 전한 말씀을 통해 회개하고 그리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요, 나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 내 뒤에 나타날 것이다. 그는 신들매, 내가 즉 신들매로 풀기 감당하지 못하는 분이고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분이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이 말로 인하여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그분이 과연 누구인가 대한 궁금을 가졌습니다. 마침 예수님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 세례 요한이, 즉 우리의 스승이 말한 분이 바로 이분이구나 하면서 예수님을 이 요한의 제자들이 따랐습니다. 처음에는 굉장한 기대를 걸었을 거예요. 하지만 역사는 그리 일어나지 않았고 몇 번의 작은 기적만 나타났을 뿐, 심지어 바리새인들의 그 표적, 그들의 그 공격을 받다 보니까 심한 패배주의와 절망감이 그들 안에 찾아왔습니다. 그 시점에서 주님은 제자들을 불러 모아 겨자씨 한 알에 관한 꿈, 즉 하나님의 나라의 꿈 이야기를 하신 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즉 오늘 본문은 하나님 나라의 꿈 이야기란 이야기예요. 하나님 나라가 겨자씨와 같은데 나중에는 공중의 새들이 깃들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이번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에게 십자가의 은혜로 그리고 하나님의 큰 위로가 임하기를 소원해 봅니다. 오늘 본문은요, 두 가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주는 교훈은 뭐냐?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마음과 주위에서 계속 계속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26절에서 27절을 볼까요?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무슨 이야기냐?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씨를 땅에 뿌림과 같은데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그 뿌려진 씨가 싹이 나고 자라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말씀의 씨가 뿌려지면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알지 못하는 그 가운데 그 씨가 싹이 나고 자라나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 그 이유는 뿌려진 그 씨 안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그냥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이 아니라 말씀을 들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원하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애쓰는, 힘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뿌려져서 싹이 나고 자라나고 생각이 나게 하고 회복되는 역사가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다가 이 찬양이 생각났어요. 우리가 잘 아는 찬송이죠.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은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우리가 가장 사랑하고 잘 아는 찬송 아닙니까? 이 찬송을 작사한 자는 스태포드 뉴욕 출신의 변호사입니다. 성공한 변호사예요. 그는 무디 전도단의 재정 후원자였고 무디 목사의 세계적인 사역을 도운 자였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섬기는 교회의 집사였고, 이 찬송은요, 그의 신앙 고백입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그가 하루는 시카고 돈을 벌었기 때문에 그 미시간 호수 그 호반에다가 별장을 짓게 됩니다. 근데 별장을 다 지었지만 시카고 대화재로 인하여 그 집은 순식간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잿더미가 되고 말았어요. 그 사건이 일어나기 전 1년 전에는 4살 된 아들을 잃게 됩니다. 열병으로 잃게 돼요. 그를 하늘나라에 먼저 보내지 않습니까? 그때 그의 나이가 45세. 감당할 수 없는 일을 연거푸 겪은 그에게 의사가요, 여행을 추천했고 의사의 말에 의해서 유럽 여행을 계획하게 됩니다. 마침 영국에서 무디 목사님의 부흥회가 있다고 해서 은혜도 받고 쉼을 얻고자 영국으로 떠나가려고 하는 찰나에 꼭 처리해야 할 업무가 갑자기 생겨서 아내와 어린 네 딸을 먼저 보내고 그는 나중에 파리에서 만나기로 하고 먼저 보냅니다. 아내와 아이를 태운 이 배가, 이 여객선이 잘 가다가요, 대서양 어느 지점에서 영국 범선 로크원과 정면 충돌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충돌로 인하여 그의 11살, 9살, 5살, 2살 난 딸들을 다 물에 빠지게 합니다. 다 죽어요. 이 소식을 아내가 급전하죠. 혼자 살아남았음. Saved alone.
그가요 이 전보를 받고 밀려오는 감정을 추스르며 아내를 만나기 위해 급히 영국으로 가는 배를 올라탑니다. 그리고 비극적인 이 사고의 지점에 다다랐을 때 바다를 쳐다보며 하나님을 원망해요. 그 원망한 마음을 어찌할지 모르는 가운데 절규하게 됩니다. 하나님, 왜 저입니까? 주님의 일에 가장 가장 귀하게 여겨서 섬겼던 저 아닙니까? 주님을 사랑했고요. 그런 저에게 왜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라고, 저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라고 밤새도록 절규합니다. 근데 답이 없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마치 이런 찬양하고 같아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그런 그에게 아침이 찾아왔잖아요. 동트는 햇살이 선실 창가로 쏟아졌습니다. 그때 평강의 예수님이 그에게 찾아왔어요. 그리고 열왕기하 4장 26절 말씀이 떠올라오게 했습니다. 바로 이 말씀이에요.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하되 평안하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수넴 여인이 사랑하는 아들이 죽어서 엘리사를 찾아왔을 때 엘리사가 사환 게하시를 통해서 물었던 질문입니다. 그 여인에게 물은 질문이 이 말씀이에요. 평안하냐? 스태포드 마음에 이 음성이 들었습니다. 스태포드야, 넌 평안하냐? 너에게 평안을 주려고 내가 너를 위해서 죽었단다. 이 평안이라는 단어가요, 그의 머릿속을 때렸습니다. 맴돌았어요. 몸부림치던 그에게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이 찾아와 참 평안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작은 소리로 하나님이 주신 이 평안을 읊조렸고 펜을 들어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써 내려갔습니다. 내 인생길에 강 같은 평화가 흘러들 때에도, 거친 파도 같은 슬픔이 몰아칠 때에도 내 운명이 어떻든지 주님은 날 이렇게 말하도록 가르치셨네. 평안해요. 평안해요. 내 영혼이 평안해요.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요, 그에게 뿌려졌기 때문에 상황은 절망적이었지만 싹이 나고 자라나고 생각나게 하고 회복의 자리로 인도받은 것입니다.
이사야서 51장 10절 말씀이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 말씀이 같이 오버랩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힘든 가운데 보내신 여러분이 계신다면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예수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 나라의 이 성장이 그리 기대만큼 빨리 일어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28절을 볼까요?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뿌려진 씨가요, 처음에는 싹으로, 그 다음에는 이삭으로, 이삭이 되면 곡식이 충분히 익을 때가 되도록 기다리고 그리고 추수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일까요? 말씀이요, 한 영혼 속에 들어가 하나님 나라가 아무리 놀랍게 시작되어도 완성품이 즉시가 아니라 뜨거운 햇볕과 거센 비바람을 견디면서 싹이 나오고 이삭으로 자라나고 결국 충실한 곡식으로 존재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을 설명하신 말씀이 바로 그 유명한 겨자씨 비유 30절에서 32절 말씀 아닙니까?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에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처럼 지극히 작게 시작한다. 그러나 그것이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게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된다. 이 말씀이에요. 비록 우리의 삶이 겨자씨처럼 보잘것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면 새들이 깃들 만큼 위대한 삶을 살 수 있다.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복되게 하시고 평생 잊지 못한 은혜로 가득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이요, 우리의 삶에 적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들을 때, 읽을 때요, 항상 겸손히 받고 묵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요, 우리의 삶에 있는 자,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나라의 성장이 있는데 두 가지 교훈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가 뭐냐? 하나님의 나라는 조용히 계속해서 성장하기 때문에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고, 조급해하거나 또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려움이 찾아와도요, 포기가 아니고요, 전진이고요, 고난의 시대를 견뎌내라는 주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요, 우리가 이 고난의 시대를 살아가지만 절대로 혼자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를 일어서도록 만들 것이고 반드시 달려가도록 만드실 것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원하기는 이 겨자씨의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특히 사순절을 보내는 여러분이 이 은혜를 누려서 십자가 앞으로, 그리고 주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칭찬으로 은혜로 가득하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을 순종하여 겨자씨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며, 특별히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려고 십자가에 달려가신 그리고 돌아가신 주님을 묵상하며 주의 사랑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감사하며 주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